자, 자이스토리 에이 이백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x는 이 경계로 좌우에서 그려져 있고요. 주어져 있고, 그리고 지엑스 같은 경우는 절대값 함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을 일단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y는 이케이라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에이치케이라는 함수는 개수 함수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그 에이치케이에 따라서 이 극한값 limit x가, 아, limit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으로 갈 때 에이치케이 곱하기 에이치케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라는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극한값을 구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것은 이 지엑스죠. y는 지엑스라는 그림이 이렇게 절대값 함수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함수를 어떻게 그릴 건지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고, 자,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절대값 함수 개념 설명을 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먼저, 어, 한번 우리 친구들 보고 이 문제를 푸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되겠죠? 이제 이 파트에서는, 지금 이 시간에서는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그리는지는 설명하진 않고 이제 바로 우리가 배운 개념으로 이 그림을 k의 값에 따라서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 바로바로 그리면서 문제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 에프엑스의 그림을 먼저 그려야 되겠죠? 자, y는 에프엑스의 그림을 먼저 그리면 이렇게, 자, x는 이보다 작은 쪽과 이보다 큰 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인 x는 이를 만들어주고, 이보다 큰 쪽을 먼저 보면 이 친구는 일단은 이를 대입하면은 이 콤마 일이 되겠죠. 그래서 위의 함수는 이 콤마 일을 지나고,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래에 있는 함수도 이를 대입하면 여전히 이 콤마 일을 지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등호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은 이 친구는 이어져 있는 함수구나, 아, 연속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요. 자, 그림을 이어서 그리면 x가 이보다 작은 쪽에서는 증가하는 지수함수 이렇게 될 거고 이 콤마 일이 되겠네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감소하는 지수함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이어질 겁니다. 자, 결국은 이 왼쪽 오른쪽 그림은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가 될 거예요. 물론 일감적으로 이것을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의 x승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y는 이분의 일의 x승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랬다고 생각해 볼게요. 물론 이분의 일 x승은 이의 마이너스 x승과 같습니다. 자, 이 두 그림의 특징은 이 그림과 이 그림은 y축 대칭인 그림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이 그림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마찬가지로 이 그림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였다. 자, 그 그림 자체는 당연히 이 두 그림을 동시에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이 평행이동한 그림들끼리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이 식을 약간 변형하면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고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승이 되기 때문에 이 함수 자체는 바로 이 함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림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x는 y는 이의 x승 그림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림이 되니까 여전히 이런 그림으로 완성이 될 거예요. 자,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그림이 에프엑스고요. 이제 우리 지엑스를 그릴 건데 문제는 바로 k가 되겠죠. K 값에 따라서 지엑스 그림을 좀 다르게 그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고, 자, 예를 들어서 k가 만약에 이쯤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여기가 y는 k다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그리는 방법 알고 있죠? y는 k라는 선 아래에 있는 그림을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림을 완성하면 y는 k 위에 있는 쪽은 그대로 유지되고 아래에 있는 쪽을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x축은 여전히 유지가 돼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면 이 빨간 함수가 바로 이 함수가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엑스 함수는 k 값에 따라서 약간의 변형이 있는 뭐 이런 그림이고요. 사실 여기서 추가로 중요한 것은 우리 지금 이 그림 자체 지수함수가 이런 점근선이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한 상수함수, 즉 직선 아래에 있는 것을 끄집어 올릴 때 점근선이 있다면 이 점근선 또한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즉 이 빨간 함수는 쭉쭉쭉 계속 증가하는 함수가 아니고 특정한 선에 대해서 점점 다가가는, 즉 점근선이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셔야 되고요. 이 친구가 x축 그리고 이 직선이 y는 k이기 때문에 점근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대칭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점근선 같은 경우가 y는 이케이가 되겠네요. 이해가셨습니까? 자, 그러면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y는 지엑스라는 그림과 y는 이케이와이 그림 두 그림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하는데, 지금 만약에 y는 k가 여기다. 그럼 교점이 어떻게 나오죠? 그렇죠. 교점이 없습니다.
왜? 점근선이 곧 y는 이케이가 되기 때문에 이 빨간 함수와 노란 함수의 점근선이 뭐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때 에이치케이는 영이 되겠죠. 이제 계수기 때문에 뭐 없다라는 표현이 아니고 계수가 없다, 즉 에이치케이는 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k의 값에 따라서 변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되겠죠? 그러면 여러 가지 그림을 한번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에프엑스를 먼저 좀 그리고요. 자, 에프엑스를 그린 상태에서 이제 k 값에 따라서 에이치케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바로 이제 그림으로 유추해서 계수함수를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케이는 k축이 필요하고 계수함수이기 때문에 계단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k가 음수일 때부터 고려해본다면, 즉 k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y는 k다라고 생각해볼까요? 자, 여기가 y가 k면은 우리 k, y는 k 위에 있는 부분은 가만히 놔두고 아래에 있는 그림을 끄집어 올리는 건데 지금은 변화가 없죠. 그래서 이 하얀 함수 자체, 즉 에프엑스 자체가 지엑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지엑스와 y는 이케이의 그림이 필요한데요. 여기가 y는 k이기 때문에 y는 이케이는 조금 더 아래쪽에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하얀 그림과 노란 그림의 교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추할 수 있습니다. k가 음수일 때는 에이치케이는 영이 되는구나. 자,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 x축과 똑같이 되겠죠. 자, 지금은 k축과 똑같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k가 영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서는 x축이 될 거고요. 이렇게 y는 k가 된다면 여전히 이 그림이 지엑스가 될 거고, 이 지엑스와 자, k가 영이기 때문에 이케이도 영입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면 여전히 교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칠이 되겠네요. 되겠죠? k가 영일 때도 교점의 개수는 영 개입니다. 자, 이제 k를 양수, 아주 작은 양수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네요. 자, 여기가 y는 k라고 해보자고. 자, 그렇다면 우리 어차피 점근선이 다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간격이 k니까 똑같은 점근선은 y는 이케이가 돼야 되겠죠? 자, 점근선을 먼저 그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y는 이케이가 이 친구가 될 거고요. 자, 이제 그림을 그리면 y는 k에 대해서 아래에 있는 그림을 끄집어 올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끄집어 올린다. 자, 결과적으로 지엑스는 이렇게 왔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다시 이렇게 점근선을 향해서 다가가는 이런 빨간 그림이 되고요. 이때 지엑스와 y는 이케이와의 교점은 여기 하나, 여기 둘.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네요. 되겠죠? 즉, 우리가 그리는 에이치케이 그림은 k가 양수가 되는 순간 바로 교점이 두 개가 나오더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되셨나요? 자, 그래서 여기를 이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이렇게 되는 함수로 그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해 가셨습니까? 자, 그러면 어디에서 특징이 일어날까요? 즉, 에이치케이 함수는 불연속일 것 같은데 어디에서 특징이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이제 그림을 자주 그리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발견할 수 있을 건데요. 여기에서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는 y는 k 그리고 y는 이케이가 바로 요럴 때 만나는 점, 즉 y좌표가 일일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가 중요하게 되겠네요. 무슨 말이냐? 자, 그림을 똑같은 그림을 다시 그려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이가 되고요. 그림은 자주 그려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가 이 콤마 일이 되겠죠. 자, 만약에 y는 k가 이분의 일이 되었다. 이렇게 y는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렇다면 y는 이케이 그림은 이런 식으로 여기가 y는 일이 되겠네요. 자, 그림을 완성하면은 자, 이제 끄집어 올릴 겁니다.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빨간 그림과 y는 일이라는 이 상수함수와의 교점 몇 개가 될까요? 자, 그렇죠. 여기 딱 이 콤마 일인 곳에서 교점이 하나 나온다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k가 양수인 것부터, 즉 k가 영인 것부터 이분의 일까지 쭉 두 개였다가 k가 이분의 일이 되는 순간 여기서 교점이 하나가 생겼듯이 교점의 개수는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겠네요. 자, 이해 가셨나요? 즉 k가 이분의 일일 때 이 빨간 함수와 가로선 y는 일이라는 함수가 교점이 하나가 된다 이런 뜻이고, 이제 k를 점점 더 이분의 일보다 크게 그려볼 거예요.
예를 들어 그것이 바로 맨 처음에 우리가 문제를 파악하려고 그려놓은 이런 뭐 함수가 되겠죠. 여기 있는 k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렇다면 이걸 보세요. k가 이분의 일보다 큰 상황에서는 y는 이케이는 당연히 일보다 큰 가로선이 될 거고, 그 상태에서 이 빨간 그림과 이 가로선과의 교점의 개수는 생길 수 없더라. 항상 영이 되더라, 이런 말입니다. 이해가셨습니까? 자, 그래서 식을 뭐 그림을 완성한다고 생각한다면 k가 이분의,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이런 식으로 교점의 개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자, 그림을 완성했네요. 이제 이 그림이 y는 에이치케이 그림이 될 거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좌극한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limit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의 에이치케이 곱하기 limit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 에이치케이 더하기 사분의 일. 자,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각의 극한값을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에이치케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이 되니까요. 여기에서 사분의 일은 일분의 일보다 작죠? 여기에서 좌극한이라는 것은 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이가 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합성함수의 극한을 다루듯이 바라보셔도 되고, 또는 이 친구를 y는 에이치케이 함수가 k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해가셨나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음, 합성함수의 극한을 푸는 것처럼 이 친구를 치환을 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즉 k 더하기 사분의 일을 t로 치환을 할 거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r에 있는 함수를 구해본다면 limit, 자, k가 사분의 일로 다가간다? 그랬을 때 k 더하기 사분의 일은 어디로 다가가게 될까요? 그렇죠? 자, k에 사분의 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t는 이분의 일로 다가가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합성함수의 극한을 구할 때는 좌극한, 우극한 따져보셔야 되겠죠? 여기처럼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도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오니 거기에다가 사분의 일을 더하더라도 결국은 이분의 일보다는 작은 쪽에서 다가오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에이치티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우리는 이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려놓은 이 함수를 이용할 수 있겠더라 라는 뜻이고, 자, 그림에서 뭐 볼 수 있지만 지금도 t가 이분의 일보다 왼쪽에서 다가오고 있죠. 그럼 그림에서는 이분의 일에서의 좌극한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돼서요. 최종적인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자, 되셨죠? 선생님이 일단은 지엑스 그림을 그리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앞서서 이제 영상에서 절대값 함수 그림 그리는 것을 연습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은 좀 그림을 바로 그려서 이제 문제를 풀었는데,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지엑스 그림 그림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드시 개념 영상 참고하시고 스스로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리고 문제를 한번 파악해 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